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의왕역의 스마트시티 퀀텀 지식산업센터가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립니다. 스마트시티 퀀텀 지식산업센터 사 층에 있는 분양면적 칠십팔 평, 매매 가격 육억 사천만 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로 그대로 매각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의왕시 의왕역의 대규모 지식산업센터 사 층 중 한 개 호실이 지금 현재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분양가로 판매를 합니다. 분양가로 매각을 합니다. 피를 붙이지 않고. 매매 부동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의왕시 초평동 의왕 스마트시티 퀀텀 지식산업센터 내의 사 층 중 한 개 호실입니다. 이 지산은 경기도 랜드마크 최대 단지입니다. 연면적 팔만 천사백십육 평의 대규모 지산입니다. 매매 대상 물건은 이 지산 중 B동 사 층에 있는 한 개 호실입니다. 면적은 전용평수가 삼십팔 평, 분양평수가 칠십팔 평이고 서비스 면적 발코니가 이 내지 삼 평이 추가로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분양가 그대로 매매를 합니다. 물론 건물에 대한 부가세는 별도로 있겠죠. 매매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특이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드라이브인을 통해서 오 톤 트럭이 사 층 문 앞에까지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층고는 오 점 칠 미터입니다. 접근성을 보시면 지하철 일 호선 의왕역이 도보로 십 분 거리 내에 있습니다. 향후에 지티엑스가 개통이 되면 의왕역에서 탑승할 수 있는 유리한 교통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영동고속도로, 광명 수원간 고속도로, 그리고 과천 봉담간 고속도로가 인접되어 있는 등 교통망이 아주 우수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건 매매 대상 지산의 실질적인 모습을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의왕 스마트시티 퀀텀 지식산업센터 사 층에 있는 한 개 호실입니다. 계속해서 인근 고속도로망을 보시고 있습니다. 교통이 아주 편리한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인을 통해서 사 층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본건 매매 대상 지산의 출입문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매매 대상 지산의 정면에서 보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내부입니다. 분양평수 칠십팔 평, 실평수 삼십팔 평, 층고는 오 점 칠 미터입니다. 앞에는 베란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베란다죠. 서비스 면적을 보고 있습니다. 신축이라서 아주 깔끔합니다. 매우 깨끗합니다. 화물 승강기를 보고 있습니다. 복도와 엘리베이터입니다. 계속해서 지하에 있는 주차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과 지산 앞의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까지 의왕역 대규모 지산, 의왕 스마트시티 퀀텀 지식산업센터 내에 B동 사 층 중 한 개 호실이 시장의 분양가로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사진, 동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요약 자료를 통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위치는 경기도 의왕시 초평동입니다. 스마트시티 퀀텀 지식산업센터 내의 사 층 중 한 개 호실입니다. 이 지산은 경기도 랜드마크 지산 최대 단지로서 연면적이 팔만 천사백십육 평입니다. 매매 대상 물건은 B동의 사 층에 있는 한 개 호실입니다. 전용 평수는 삼십팔 평, 분양평수는 칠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 분양가로 매매를 하는 것이고 물론 건물에 대한 부가세는 따로 있습니다. 특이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드라이브인을 통해서 오 톤 트럭이 이 호실 앞에까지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층고는 오 점 칠 미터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의왕역까지 도보로 십 분 거리 내에 있습니다. 향후에 지티엑스가 개통이 되면 의왕역에서 탑승할 수 있는 유리한 교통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영동고속도로, 광명 수원간, 과천 봉담간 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그 입지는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의왕시 의왕역에 위치하고 있는 의왕 스마트시티 퀀텀 지식산업센터 사 층의 한 개 호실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분양가로 그대로 매각을 합니다. 전용평수 삼십팔 평, 분양평수는 칠십팔 평입니다. B동 사 층에 있습니다. 이 물건을 육억 사천만 원에 매각을 합니다.
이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팔고자 하는 부동산 또는 사고자 하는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지금까지 보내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